네, 안녕하세요. 전 이번에 류크 역을 맡은 임정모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정말 너무너무 하고 싶었던 역할이었는데 이번 데스노트에 류크로 참여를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스럽고 재밌게 만들어 가보겠습니다. 파이팅! 사신입니다. 인간들의 생명을 죽일 수도 있고 좀 더 봐줄 수도 있는 그런 사신 캐릭터입니다. 류크가 인간 세상에 노트를 던지잖아요. 그런 뭔가 장난스러움, 호기심 이런 게 굉장히 닮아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랑. 겉모습이 이렇게 좀 세 보이고 무서워 보일 수 있는데 굉장히 장난기가 많아요. 좀 익살스러운 그런 부분들도 많고 좀 반전 매력? 오늘 지금 분장하고 밖에 다 돌아다녔는데 사람들이 피해 다니더라고요. <laughs> 좀 마음에 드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옷 처음 입어보거든요. 벌써 이렇게 몰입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이 무대와 이 조명과 영상이 정말 그냥 그 판타지로 빠져들게 해주는 공연이더라고요. 굉장히 잘 짜여져 있다고 생각 들고 저도 이번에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. 랩 넘버 중에 어리석은 사랑이란 넘버가 굉장히 좋아서 공연을 보다가 울었던 것 같아요. 너에게 내 모든 걸 줄게. 류크랑은 완전 반대되는 그 사신의 모습이 보여져서 최애 넘버입니다. 약간 류크의 느낌으로 분장을 혼자 스스로 하고 갔었던 기억이 있어요. 들어가자마자 다 심사위원들이 <laughs> 웃었던 놈의 마음속으로 라는 장면인데, 이 테니스 치면서 엘하고 라이토가 노래를 하는 장면이에요. 서로 좀 기싸움도 하고, 근데 그거를 저는 무대에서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이라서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우선 지금 좀 체지방을 빼고 있고요. 어깨는 키우되 체지방은 빼서 만화에 나오는 이 역삼각형의 류크를 만들고 싶어서 좀 노력을 하고 있고요. 만화와 영화에서 표현한 류크를 좀 공부를 해보고 있습니다. 김민석 배우, 베르테르라는 작품에서는 좀 안 좋은 관계로 나왔었는데 지금은 제가 졸졸 따라다니잖아요. 민석이 형하고의 그런 연기도 기대되고 다른 배우들도 너무 기대가 많이 되고 있어요. 왕큰 류크니까 왕크, 왕크. 핵잼, 꿀잼, 핵 재밌으니까, 꿀 재밌으니까. <laughs> 열심히 저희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많이 많이 보러 와주시고 아마 몇 번 보시게 될 거예요. 정말 재밌어서. 저희도 관객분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꼭 많이 보러 와주세요.